따라서 유대인의 자랑, 이제 오늘 읽은 2장 17절 말씀부터 읽지 아니한 29절까지 말씀에 보면 2장 17절부터 24절까지는 율법에 관해서, 또 25절부터 29절까지는 할례에 관해서 유대인의 두 가지 자랑에 관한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유대 사람이라 그러면 두 가지 자랑을 하는데, 첫째는 율법을 가졌다는 거고 또 하나는 할례를 행했다는 겁니다. 빌립보서 3장에도 보면 바울이 자기를 이렇게 과거에 자랑하던 것 7가지를 쭉 얘기할 때 제일 먼저 이야기했던 게 할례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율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누구든지 두 가지를 자랑했어요. 하나는 율법, 하나는 할례. 그래서 오늘은 율법에 관해서, 내일은 할례에 관해서 생각하면서 은혜 받으려고 그러는데, 유대인의 자랑은 율법인데 이방인들은 갖고 있지 않는 법입니다. 물론 이방인들도 마음속에 새겨진 율법을 갖고 있긴 합니다만은 유대인들처럼 돌비에 새겨진 시청각 교육적인 눈으로 보이는 그런 율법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은 갖고 있긴 한데 받았나 안 받았나, 뭐 있나 없나, 이거에 대한 확신이 좀 불완전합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확실히 받았어요. 돌비에다가 하나님께서 새겨서 주신 십계명을 받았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이 율법을 이렇게 자랑했습니다. 우리는 율법을 받았다. 뭐 좋은 거 받았으니까 좋은 거 받은 사람이 좋은 거 받았다고 자랑하는데 뭐 그거야 뭐 억울해도 할 말이 없죠. 우리 이방인들이 뭐 율법 받은 것도 아니고 유대인들이 율법을 받고 우리는 하나님께 율법을 받았다. 참 얼마나 참 좋았겠어요. 좋은 겁니다. 이렇게 남 잘 되고 남 좋은 거 보면 배가 아픈 사람인데 그러면 안 돼요. 오늘 우리는 유대인들이 율법을 받았다. 야, 부럽다. 좋겠다. 어떻게 그런 걸 받았냐. 그런. 근데 유대인들은 남이 갖지 않은 이런 귀한 율법을 이렇게 가졌는데, 저는 뭐 이렇게 좋은 거 가졌으니까 율법에 대한 자긍심을 가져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율법을 어디서 받았냐? 시내산에서 받았습니다. 애굽에서 받은 게 아닙니다. 가나안 땅에서 받은 것도 아닙니다. 율법을 어디서 받았냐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율법을 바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율법을 애굽에서 받았다면 구원과 관계가 있다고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애굽에서 율법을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율법은 사실 구원과 관계가 없는 겁니다. 이렇게 정리해야 돼요. 만약에 율법이 정말 구원과 관계가 있다 그러면 애굽에서 주셨어야 돼요. 근데 애굽에서는 하나님 율법 얘기도 안 했습니다. 애굽에서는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았냐? 어린 양 잡아가지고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 좌우의 인방에 발랐더니 하나님의 진노가 유월했다 그랬어요. 넘어갔다는 겁니다. 피를 볼 때 하나님의 진노가 넘어가고, 피가 없는 가정은 뭐 유대인이든지 뭐 애굽 사람인지 할 것 없이 전부 진노가 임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 봐야 돼. 애굽 사람이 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는 거 보니까 저 뭔 짓 하는 거야. 양 잡아갖고 피를 문에다 발라. 왜 그러는 건데요? 왜 피를 바르는 건데요? 하나님의 진노가 내려온다 그랬는데 피 바르면 넘어간대요. 그럼 나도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피를 발렸던 가정, 그 피를 믿고 바른 가정은 애굽 사람도 보호를 받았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피를 볼 때 넘어간 거지 무슨 다른 조건이나 이유가 없습니다. 애굽에서 어떻게 구원받았냐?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았죠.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으로 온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왔어요. 근데 그 광야에 있는 곳이 시내산이라는 겁니다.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거쳐갔던 곳이 광야인데, 요 광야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하여 율법 십계명을 전달해 줬습니다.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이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가나안 족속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우상 숭배, 가나안 문화에 전염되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된다고 한 뜻에서 주신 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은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고 할 때 필요한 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 무용론을 주장하면 안 됩니다. 내가 복음으로 구원받았는데 무슨 율법이 필요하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율법이 없으면 우리는 탈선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보면 율법은 탈선 방지용, 오늘 우리가 죄를 지지 않도록, 죄에 넘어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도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복음으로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을 안 버리고 신약만 붙들고 우리가 살지 않는 겁니다. 구약도 필요하고 신약도 필요해요. 자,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런 율법을 이렇게 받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이렇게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사람들이 유대인이라고 불러줘요. 그리고 이렇게 불러주는 걸 좋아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 이름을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좋아했기 때문에 유대인이라고도 불리기도 하고요. 사실은 다른 이름도 또 가지고 있습니다. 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도 가지고 있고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이름도 갖고 있는데, 성경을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어떤 때는 뭐 히브리인, 어떤 때는 이스라엘, 어떤 때는 뭐 유다인. 근데 그 유다인이라고 불러주는 걸 좋아해요. 왜냐하면 그 바벨론 포로 시절에도 그 유다인들이 신앙을 지켰잖아요. 그리고 유다 지파의 그 후손들이란 뜻을 갖고 있기도 한 말씀입니다. 어쨌든 유다인이라 불리는 내가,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 바꿔서 한번 적용을 해보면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내가, 이렇게 하면 아, 이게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뭔가를 말씀하는 내용이구나 라고 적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언제나 조금 살짝 바꿔서 적용해 보면 되는데 살짝 바꿔서 적용이 우리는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그러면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내가, 뭐 같은 얘기인 거죠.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율법을 주셨으니까 뭐 율법을 의지하는 거는 뭐 당연한 거죠. 예? 율법이 우리에게 얼마나 참 좋은 건데 율법을 우리가 의지하지 않겠어요? 율법을 왜 주셨냐? 죄 짓기 때문에 주신 겁니다. 죄 짓지 말라고 주신 거고, 죄를 깨달으라고 주신 거고, 의롭게 살라고 주신 게 율법입니다. 다시 한번, 율법은 왜 주셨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졌기 때문에 주신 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에 관하여 붙여진 옵션이 하나 있는데 죄로 인하여 더하여진 법이라. 만약에 유대인들이 죄를 안 졌더라면 율법은 필요가 없는 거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예를 들면 건국 이래 뭐 별다른 죄를 더 이상 안 졌다 그러면 계속 법을 만들 이유가 없는 겁니다. 안 만들어도 돼. 초대교회 때 만들었던 제정했던 그 법만 가지고 지금도 살아야 돼. 그런데 그렇게 안 삽니다.
제정할 때, 우리나라 건국할 때 세워 만들었던 법에 얼마나 많은 법들이 추가돼서 지금은 법전이 얼마나 두꺼워졌는지 모릅니다. 그 왜 그렇게 법이 많아졌냐? 죄가 더해졌기 때문에, 죄가 늘어났기 때문에 법이 늘어난 겁니다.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는데, 법전이 이렇게 얇아졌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주님 오실 때까지 제가 그냥 판단하기에는 법전이 줄어들 것 같지는 않고 더 두꺼워질 것 같아, 앞으로. 왜? 자꾸 죄가 더 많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은 죄 때문에 더해진 법이고 죄 짓기 때문에 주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죄 짓지 말라고 주신 거죠. 율법을 왜 주셨겠어요? 죄 짓지 말라고. 또 죄 진 거를 깨달아야 될 거 아니에요? 법이 없으면 죄를 깨달을 수가 없어요. 법이 없으면 죄를 처벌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이방인들이 우리는 법이 없는데 그러고 고개를 깨우뚱 깨우뚱 하니까 니들도 죄인이야. 뭐 니들은 법이 없다고 처벌 대상이 아닌 줄로 착각하지 마. 그리고 어저께 말씀 전했잖아요. 본성으로도 우리가 죄를 우리가 알았고, 양심으로도 우리가 사실은 죄가 있다는 걸 알았고, 또 우리의 생각으로도 우리가 죄를 짓는다는 걸 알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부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죄를 짓지 말라고 죄를 깨달라고 주신 이 율법의 근본적인 목적은 의인 되라고, 의롭게 살라고 주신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이방인들은 그 하나님이 누구인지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는데, 이 세상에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 수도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있고 하나님을 알 수도 있게 하는 율법을 유대인들이 받았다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 아까 제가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내가, 오늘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훨씬 큰 은혜를 받아서 지금 여기에 있는 겁니다. 얼마나 우리가 참 감사해요. 우린 그를 깜빡깜빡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아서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아름답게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율법을 이게 자랑했던, 왜 자랑해요? 율법을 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죠. 자기들한테 율법을 주셨으니까. 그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은 크게 세 가지 기능을 갖고 있는데, 첫째는 율법으로 분별을 합니다. 따라 율법으로 분별을 합니다. 유대인들이 율법을 가졌다는 건요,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 제가 은사 중에 분별의 은사가 정말 좋은 거고, 분별만 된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이 참 축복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강조하는데, 하나님 율법을 주신 거는 분별하라고 주신 겁니다. 그래서 율법을 어떤 사람이 신호등과 같다. 그런데 정말 신호등하고 같아요. 왜냐하면 율법에는 두 가지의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는 하라, 하나는 하지 마라. 근데 신호등에 보면 가라, 가지 마라, 이렇게 빨간불, 파란불, 이렇게 두 개의 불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신호등 만든 분이 율법을 이렇게 알고 율법을 응용해서 신호등을 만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어쨌든 뭐 그렇게 했는지 안 했는지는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니까, 또 무슨 목사님이 율법으로 신호등을 만들었대. 졸다가 가끔 이게 내가 그냥 그럴지도 몰라 그랬지 언제 그랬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율법의 그 기능과 신호등의 기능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에는 하라, 하지 마라 두 개의 계명이 있고, 그러니까 하라고 하는 거를 하면은 의인 되는 거고, 하라고 하는 걸 안 하면 죄인 되는 겁니다. 하지 말라고 하는 거를 하면 죄인 되는 거고, 하지 말라고 하는 걸 안 하면 의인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라, 하지 마라. 파란불과 빨간불로. 신호등도 마찬가지죠. 파란불일 땐 가고 빨간불일 땐 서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뭐 분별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뜻인지 알았으면 제가 그랬겠습니까? 막 이런 이야기 많이 하는데, 하나님의 뜻은 두 가지로 우리에게 나타난다니까요. 하라와 하지 마라. 파란불과 빨간불. 식별하기가 너무 쉽고 누구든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초등학생도요, 금방 배웁니다. 파란불에는 가고 빨간불에는 서야 된다. 그래서 초등학생들에게 보면요, 신호등 잘 건너다녀요. 파란불일 땐 가요. 빨간불일 땐 서요. 뭐 말할 것도 없는 얘기를 이 아침에 길게 했습니다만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게 뭐냐? 하라고 하는 거 하는 겁니다. 하지 말라고 하는 거 안 하는 겁니다. 십계명을 잘 보세요. 두 개의 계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이렇게 우리로 하여금 분별할 수 있도록 하게 한다. 그러니까 성경도 여러분이 이렇게 쫙 읽어보면 두 가지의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아마 다가올 겁니다. 말씀을 이렇게 쫙 읽으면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얘기하세요. 하라고. 그러면 그냥 하라고 하는 거는 그냥 하면 돼. 또 이렇게 쫙 읽다 보면 하지 말라고 자꾸 얘기하시는 게 있어요. 그건 안 하면 돼. 예. 뭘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어려워요.
너무 쉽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그래서 율법으로 분별을 한다. 분별 안 된다 그러지 말고요. 말씀에서 하라고 한 대로 하고 하지 말라는 대로 안 하고 이렇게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율법으로 인도합니다. 따라서 율법은 인도를 한다. 따라서 율법은 인도를 한다. 그래요. 율법은 바울이 몽학 선생과 같다는 표현으로 그 율법이 우리를 인도한다, 이끌어간다라는 말씀을 얘기했습니다. 오늘날은 이렇게 잘 없는, 그리고 잘 쓰지 않는 말이기 때문에 좀 낯섭니다만은, 우리가 조선시대 때도 아마 이런 몽학 선생이 있었을 거예요. 머슴이 그 어린 주인의 아들을 이렇게 데리고 그 서당에 가는 겁니다. 그게 몽학 선생이야. 가다 보면 냇가도 나오면 머슴이 얼른 업어야지 뭐 업고 물에 빠뜨리면 안 되니까 잘 건네다 주고, 또 머슴은 서당 밖에서 주인의 아들이 공부할 때까지 그냥 마당에서 귀동냥으로 공부도 하면서 거기서 놀고 있다가 주인의 아들이 공부 다 마치고 나오면 다시 손잡고 집에까지 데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출퇴근 시켜요. 주인의 아들을 데려갔다 데려왔다 데려갔다 이렇게 길잡이하는 그 사람을 몽학선생이라. 근데 이 몽학선생의 역할이 어디까지냐 하면 서당까지야. 예, 서당까지 데려다 놓고 자기가 또 서당에 앉아갖고 <laughs> 자기가 그 주인의 아들을 가르치는 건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서당까지만 딱 데려다 놓으면 머슴 사명 끝난 거야. 몽학선생 사명 끝난 거야. 그리고 자기 이제 마당에서 노는 거지. 그러니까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어디까지 이끌어가냐? 복음으로 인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을 잘 우리가 받으면 율법이 우리를 예수님에게 이끌어가요. 근데 목사님 말씀에는 뭐 율법이 복음으로 우리를 이끌어간다는데 가보니까 복음으로 안 가던데요? 이게 보니까 삼천포로 가고 있어요. 삼천포로 가면 안 되네. 사천으로 가고 있어요. 이게 옛날에 삼천포로 빠진다. 엉뚱한 길로 간다 그런 얘기입니다. 엉뚱한 길로. 예? 왜 이게 복음이, 율법이 복음으로 이끌어 간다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이게 엉뚱한 길로 가냐는 겁니다. 율법을 잘못 사용한 거죠. 잘못 적용한 거죠. 그래서 엉뚱한 길로 갔다 그런 얘기입니다. 율법을 그래서 받은 유대인들이 그 오류에 빠졌던 게 뭐냐? 율법을 지키는 법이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인도받는 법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키는 법이라고. 그래서 내가 어려서부터 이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그리고 자랑하기 시작해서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약 6,000명가량 있었다는데 이스라엘 사람 전부가 바리새인이 아닙니다. 서기관들이 해석하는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고 살겠다고 결심한 사람 6,000명 바리새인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살려고 몸부림쳤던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 가운데는 내가 어려서부터 율법을 하나도 어기지 아니하고 다 지켰습니다 라는 얘기를 서슴없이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앞에 와서도 당당하게 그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 너 안 지켰으면서 왜 거짓말하냐 이런 얘기는 안 했습니다. 예수님이 지적을 안 한 거로 봐서 그냥 인정하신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2%가 부족하다는 얘기를 지적하셨어요. 또 율법 다 지켰다 그러는데 그것만 갖고는 율법을 다 지켰다고 말할 수가 없어. 그래서 율법을 다 지켰다고 말하려면 내 마음으로도 죄를 짓지 않아야 돼. 생각으로도 마음으로도 의지로도 죄를 짓지 않아야 돼. 그래야만 율법이 완벽하게 다 지키는 것 같아. 그리고 율법으로 의인 될 수 없다는 얘기를 얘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거지 율법은 우리를 의롭게 하는 법이 아니다. 물론 율법을 다 지키면, 완벽하게 다 지키면 의인이 됩니다. 유일무이하게 율법을 완벽하게 다 지킨 분은 딱 한 사람 있습니다. 그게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할 자격이 있고 예수님이 의로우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으켜 주신 겁니다. 의인의 부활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이 그 죄가 있었다 그러면 못 일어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이 의미가 있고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것은 예수님은 죄 없이 죽으셨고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죄가 없기 때문에 일으킴을 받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율법으로는 의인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의를 힘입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직도 율법의 의로 의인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뭐 율법을 붙들고 뭐 씨름을 하시면 좋겠지만 안 되는 거를 붙잡고 인생을 허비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아는 그 박일 집사람 분, 우리 교회 초창기에 나오던 분인데 의자 만드는 카이스트에서 직원 되고 이런 분야에 아주 실력이 있는 분입니다. 근데 외국 사람들을 이제 고용해서 이렇게 일을 시켜보면 꼭 엉뚱한 짓을 한 번씩 한다는 겁니다. 저기 자기가 이제 납품하러 가면서 그거 하지 마세요. 그거 안 되는 겁니다. 그러고 갔다 오면 꼭 그걸 해보려고 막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안 된다고 이미 결론 난 거를 꼭 한번 해보고, 오, 이거 안 되는 거구나. 그러고 깨닫는다는 겁니다. 깨닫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해보고 안 된다는 걸 깨닫는 방법이 있고, 안 된다는 걸 누가 결론 내주면 아, 이거 안 되는 거구나 믿고 그냥 끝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뭘 선택하든지 자유인데, 안 된다고 이미 결론 난 거를 해보고 안 되는 거구나 이거. 그리고 예수님의 의를 붙잡든지 아니면 끝까지 지금도 그거 붙잡고 씨름하시든지 뭐 선택은 자유입니다만, 오늘 바리새인들은 율법으로 죄를 깨닫고 복음으로 왔어야 되는데 왜 안 되는 거구나. 아, 내가 이 복음을 붙잡아야 되겠구나. 그런데 여전히 율법을 붙잡고 몸부림하다가 율법 안에서 의인도 되지 못하고 불행한 인생을 살다가 인생을 마감했다는 겁니다. 오늘도 율법의 의로 의인 되기를 이렇게 힘쓰고 있는 사람들은 의인도 되지 못할 뿐 아니라 인생을 불행하게 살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행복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벗겨주실 리가 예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어디에서 우리의 무거운 짐을 벗겨요? 우리의 죄짐을 벗깁니까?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십니까? 아무것도 우리의 죄짐을 벗겨주고 죄에서 자유, 마귀에서 자유를 시켜주실 리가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서 참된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말씀은 율법은 훈련을 합니다. 율법으로 훈련을 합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율법으로 훈련을 합니다. 율법을 우리가 통해서 천국 가서 우리가 생각할 때 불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떨어내는 일을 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는데도 여전히 아직도 떨어버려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잘라야 될 뿔도 있고 꺼내서 깨끗하게 씻어내야 될 더러운 것들도 있고, 예? 그리고 제멋대로 막 하는 손과 발도 잘라야 될 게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은 뿔 자르고 다리 자르고 그리고 내장 꺼내서 씻어가지고 깨끗하게 해야만 하나님 앞에 제물로 비로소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주 우리에게 그 의미를 이렇게 던져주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뿔 자르고 다리 자르고 내장 꺼내 씻어야 된다. 그래요. 뿔은요, 치받는 거야. 우리는 아주 그냥 받는 걸 잘합니다. 근데 받는 거 잘하는 거 왜 그러냐? 뿔이 있어서 그런 거야. 뿔 자르면요, 받을 게 없어. 여러분, 뿔이 있는 짐승과 뿔이 없는 짐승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뿔이 있는 짐승은 치받길 좋아하고요, 뿔 없는 짐승은 받는 건 안 해요. 왜냐? 없는데 어떻게 자기 머리 깨지려고 그래요? 뿔이 달린 짐승은 치받습니다. 그리고 그게 공격용 무기가 돼. 근데 뿔이 없으면 치받으면 자기 머리 깨지는데, 그러니까 그런 일 안 합니다. 다리는 왜 잘라야 되냐? 자기 마음대로 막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니까. 성령에 사로잡혀서 다녀야 되는데 제멋대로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 내장은 더러운 거야. 우리의 더러운 것들을 꺼내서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율법으로 우리가 이렇게 훈련을 받는 거는 이런 그 잘라야 될 거 자르고 씻어야 될 거 씻기 위한 과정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하나 읽고 오늘 새벽 말씀을 마치려고 그러는데, 신명기 8장 2, 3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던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광야길을 걷게 하신 이유가 뭐냐? 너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자녀답게 살게 하는 그런 거 만드시려고 이런 과정을 뒀다는 겁니다. 광야가 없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옛날에 그 뭐 참 요즘도 대학 가는 그 절차가 참 맨날 이렇게 바뀌고 저렇게 바뀌고 뭐 정신없는데, 옛날에 그 성적이 잘 안 나온 나이 뭐 어떻게 해가지고 서울대학교를 들어갔어요. 뭐 특례 입학 그래가지고 이런 애들도 막 넣어줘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서울대학을 어떻게 그 성적은 미달인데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어떻게 잘 적응했을 것 같습니까? 자퇴했어요. 나라의 정책에 의해서 서울대학교를 넣어줬는데 문제는 들어가서 자기가 적응을 못해.
남들은 이렇게 다 척척 풀고 있는데 자기는 기본이 안 돼 있으니까 이게 풀 수가 있어야지. 그래서 결국은 그냥 포기하고 나와버렸어. 너 준다고 서울대학교를 다닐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서울대학교를 다닐 수 있는 기본을 갖춰야 너 줘도 거기서 편안하고 즐겁고 행복하고 자긍심이 있는 거지. 오늘 우리가 천국에 그러므로 이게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는 그 해야 될, 갖춰야 될 것도 있다는 겁니다. 그거를 갖춰주시려고 광야를 두셨다는 거예요. 그냥 애굽에서 다이렉트로 천국 넣어주시지, 아, 왜 광야를 거쳐가지고 가나안을 넣으셨나? 이유가 있는 거죠. 오늘도 율법은 그러므로 우리를 이렇게 다루신다는 거예요. 훈련한다는 겁니다. 깎아내신다는 겁니다. 잘라준다는 겁니다. 얼마나 우리에게 좋은지 몰라요. 그러므로 유대인은 이 율법이라고 하는 걸 받았는데 결론은 이 율법을 잘 쓰지를 못했어요. 여기 말씀을 읽어보세요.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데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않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데 내가 도둑질하고, 간음하지 말라 말한 내가 간음하고, 우상을 가진이 여겨 내가 신전의 무기로 도둑질하고, 율법을 자랑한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한 선물을 이방인과 달리 받았는데 받았다고 하는 것만 자랑하지 너희에게 왜 그 율법이 적용되지 않냐는 겁니다. 왜 율법을 듣기만 하냐는 겁니다. 너희가 율법을 제대로 적용했으면 복음으로 왔을 텐데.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율법을 들고 복음으로 안 가고 있다고 하는 것은 율법을 제대로 지금 적용하고 있는 게 아니다 라고 하는 게 결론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율법을 주셨는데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 귀중한 진리를 깨닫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